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도권에서 가족을 만나기 위해 강원도를 방문했다 코로나십구가 지역으로 전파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화천 산내면에서는 지난달 말 친척을 보기 위해 서울 거주 확진자가 방문한 뒤 접촉자인 육십 대 여성이 지난 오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화천 이십 번 환자인 육십 대 여성을 중심으로 주말 사이 지역 주민 네 명이 추가로 확진돼 화천군은 오늘 산내면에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지역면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벌였습니다. 홍천에서도 가족인 경기도 확진자와 접촉한 팔십 대가 어제 확진됐습니다. 한편 오늘 속초에 사는 육십 대가 강원대병원 응급실 입원 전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아 여든아홉 번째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내일부터 강원도를 비롯한 비수도권 식당과 카페는 밤 열 시까지 매장 내 취식이 가능합니다. 또 헬스장과 당구장 등 실내 체육시설과 노래 연습장 등 다중이용시설도 밤 열 시까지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방역과 자영업자의 생계 문제를 고려해 비수도권에 한해서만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를 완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척의 아름다운 해변들이 침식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깎여나간 곳이 한둘이 아닌데 항만을 건설하거나 어항을 확장하는 곳 주변이란 공통점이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근의 발전소에 해상공사장이 들어서면서 해안선이 훼손된 삼척 맹방해변입니다. 해안 침식을 막기 위해 육지에서 바다로 뻗어나가는 제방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바다에 칸막이 같은 구조물이 여러 개 생기면서 아름다운 본래의 모습은 잃어버렸습니다. 삼척의 해안선 길이는 구십삼 킬로미터, 곳곳에서 이런 침식 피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삼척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작은 후진 해수욕장. 지난해 말 이천 톤의 모래를 메웠지만 다시 깎여나가 절벽처럼 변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어항의 방파제를 보강한 데 이어 지금은 동해항 신항만 건설이 진행 중입니다.
마을 주민들로서는 이제 예전부터는 작은 해수욕장이었지만 백사장도 이렇게 이쁘게 있고 그랬는데 깎인 부분에서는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삼척 궁촌항 남쪽은 방파제 확장 때문에 여러 마을의 해변이 줄줄이 쓸려나가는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해변을 따라 이어진 철로까지 수시로 위협해 레일바이크 운행이 위태롭습니다. 돌망태와 쇠기둥으로 근근히 막아내는 상황입니다.
삼척의 최남단에 가까운 월천해수욕장은 백사장이 완전히 파괴된 곳입니다. 가스공사가 인근의 항만을 건설한 뒤 백사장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민들의 끈질긴 항의로 가스공사가 복원사업을 하고 있는데 올해 말에 완공할 예정입니다. 삼척의 아름다운 해안선이 개발의 후유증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유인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군 장병들의 외출과 외박, 휴가가 중단된 가운데 육군 삼 공병여단 장병들이 수해 복구를 위해 설치한 임시 가교를 철수하는 대민 봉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팔월 임시로 설치된 무게 삼십 톤가량의 조립교가 삼 일 만에 무사히 해체됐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지난 여름 집중호우로 주저앉은 인제 서화면 양지교에 설치된 군용 조립교. 당초 두 달 정도만 사용할 계획이었지만 수해 복구가 늦어지면서 육 개월 만에 해체되고 있습니다. 군용 조립교는 양지교가 끊어진 뒤 마을을 연결하는 유일한 통로 역할을 해왔습니다. 최대 이십삼 톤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조립교의 구조물 하나하나는 장병 너다섯 명이 힘을 합쳐야 할 정도. 구조물을 분해해 차량에 옮겨 싣는 시간과 노력이 조립할 때보다 세 배가량 더 필요합니다. 길이 사십 미터, 무게 삼십 톤에 달하는 조립교 해체에는 육군 삼 공병여단 군장병이 나섰습니다.
군인으로서 이런 뜻깊은 임무를 수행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지교를 통해서 주민들께서 안전하게 생업에 종사하셨으면 좋겠고.
해체된 군부대 조립교 옆에는 인제군이 구억 원을 투입해 설치한 또 다른 가교가 자리 잡았습니다. 망가진 인제 양지교를 완전하게 복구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사십억 원이 넘는 예산과 일 년 이상 시간이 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 양진 마을 여기에는 이십 가구 한 사십여 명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삼월 달에 착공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이 년에 걸쳐서 오십억을 들여서 다리를 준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로 인한 민통선 인근 주민들의 불편은 군부대의 상생 노력으로 다소 해소됐지만 수해 항구 복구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MBC뉴스 박민기입니다.
정부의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에 따라 설 연휴 기간 동안 주소지가 다른 부모, 친인척 등과 다섯 명 이상 모이면 과태료 처분 대상이 됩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주말 부부 가정이나 주소지가 동일한 가족이 아닌 경우 집이나 식당 등 장소를 불문하고 다섯 명 이상 모이면 주변인이 지자체에 신고할 경우 과태료 십만 원을 내야 합니다. 강원도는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조치를 어겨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치료비 등에 대해 구상권을 청구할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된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처를 위반해 행정처분을 받은 경우는 강릉 열두 건, 춘천 네 건 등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이어졌던 동해시에서 확진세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동해시에 따르면 지난 사일부터 오늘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아 누적 확진자 이백사십칠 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한 집 한 사람 검사하기 누적 검사율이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며 설 명절 연휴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안전하게 지켜지도록 방역 대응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위험주의보가 발령된 철원에서 천연기념물인 수리부엉이가 고병원성 에이아이로 확인되는 등 추가 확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육일에서 삼십일일 사이 철원의 수리부엉이 한 마리와 쇠기러기 서른여섯 마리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도내 농장에서는 이천십칠 년 일월 이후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 사례가 없지만 최근 전국적으로 농장 확진이 많아지고 도내 야생조류 감염이 잇따르자 강원도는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이천이십일 평창 평화포럼이 오늘 개막했습니다. 평화, 지금 이곳에서를 주제로 한 이번 포럼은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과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의 특별 연설로 개막식 문을 열었습니다. 첫 특별 세션 한반도 평화 통일의 길을 시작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무하마드 유누스와 데이비드 비즐리 그리고 호사카 유지 독도 연구소장 등이 참여해 경제와 생태, 스포츠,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 공공외교의 다섯 개 핵심 의제에 대해 논의합니다. 오는 구일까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온 오프라인 방식으로 진행하며 주요 세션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됩니다. 오는 이천삼십 년엔 도내 열세 개 시군이 물 부족 사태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강원도 수자원 현황 조사에 따르면 과거 최대 가뭄을 적용할 경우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원주와 강릉, 인제 등 여섯 개 시군은 생활용수와 공업용수가 부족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철원과 홍천, 양구 등 열두 개 시군은 농업용수 부족 사태에 직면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즉 춘천과 동해, 화천과 태백, 정선의 다섯 개 시군을 제외한 도내 대부분 지역에서 물 부족이 예상됩니다. 올해 도내 아파트 공급이 아홉 개 단지 육천구백육십사 세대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일일사 자료에 따르면 올해 아파트 공급 계획은 현재까지 춘천 세 개 단지 이천이백오 가구, 강릉 두 개 단지 천삼백칠십구 가구, 원주와 속초, 삼척, 홍천 등에도 각각 한 개 단지씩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해 강원도에서 매매 거래된 아파트는 이만 육천이백육십육 건으로 이천십구 년 만 사천구백칠 건보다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